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쁘시죠? 바쁜 와중에 잠깐 짬을 내서 빡! 일일 문태환. 자, 공무담임권과 당연퇴직제도예요. 당연퇴직제도. 공무원은, 공무원은 그렇죠? 공공성과 그 직무수행에 대한 국민의 신뢰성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공무원들이 범죄를 저질러서 어떠한 형을 받게 돼요. 그렇게 되면 아, 조직을 위해서 잘라줘야죠. 이걸 우리는 당연퇴직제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퇴직을 설정하게 되면 공무원 입장에서는 어? 잠깐만, 공무를 내가 담당할 권리가 있는데 부당하게 잘리는 느낌이 나는 거야. 따라서 이 공무원직에 부당한 박탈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말, 즉 공무담임권에 대한 긁힘이 발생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공식을 외워야 돼요. 공무원이 일단 앞에 서 있겠죠? 공무원. 얘가 어, 선고유예를 받았어요. 선고유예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잘린다. 당연퇴직. 위헌. 왜? 선고유예라는 것은 교통사고 잘못 내도 나온단 말이에요. 따라서 공무원을 자르기 위한 정도는 좀 약하죠. 따라서 선고유예 플러스 당연퇴직은 위헌이다. 이걸 합헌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어떻게? 집행유예 플러스 당연퇴직. 집행유예 정도 나오면 잘라줘야지 라고 해서 얘는 합헌으로 결론이 바뀌게 돼요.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여기다 이제 하나 더 얹어야 돼요. 선고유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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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자르기에는 좀 약해요. 그래서 위헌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선고유예 기간 중에 임용결격으로 걸리게 돼요. 여러분들 시험 합격한 다음에 경찰학교 들어가기 전에 선고유예 나게 되면 입구에서 가로막히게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얘는 합헌이라고 결론을 내려놓고 이러한 공식이 성립하게 되는 거지. 선고유예라는 것은 다니고 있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자르기에는 너무 약해. 위헌. 하지만 입구에서 막기에는 족한 잘못이지 합헌, 이렇게 되는 공식이에요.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 선고유예 플러스 당연퇴직은 위헌입니다. 오케이? 하지만 여기다가 수뢰죄라는 말을 붙이게 돼. 수뢰죄는 무조건 합헌입니다. 가장 공무원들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범죄가 수뢰죄이거든. 따라서 수뢰죄는 선고유예만 나와도 당연퇴직 합헌이라는 말로 바뀌게 돼요. 오, 됐어요. 자, 이 공식을 잘 기억해 두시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금고 이상의 선고유예 동그라미. 오케이. 근데 임용결격 사유로 결정났어. 합헌. 이 번. 경찰 공무원이 자격정지 이상의 선고유예를 받았어. 그러면 당연퇴직하게 되면 선고유예 플러스 당연퇴직은 위헌. 이렇게 되는 구조죠. 삼 번. 금고 이상의 선고유예를 받았어. 그러면 군무원직에서 당연퇴직 똑같죠? 오케이. 그러면 뭐다? 위헌. 이렇게 되는 구조죠. 오케이.
그 다음 사 번 공무원 직무관련성 유무를 묻지 않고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 플러스 당연퇴직 합헌 이렇게 되는 공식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간단하죠? 됐어요. 그래서 정리. 옳은 것을 골라라. 일 번 선고유예 플러스 임용결격 합헌. 그 다음 이 번 선고유예 플러스 당연퇴직 위헌. 삼 번 선고유예 플러스 당연퇴직 위헌. 사 번 집행유예 플러스 당연퇴직 합헌. 이렇게 되는 공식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마치겠습니다.